고맙습니다. 이제 제가 기쁜 마음으로 우리 김도현 목사님 소개합니다. 저희 교회 초창기에 계셨던 분들은 우리 목사님 사경회도 듣고 또 한국에 오실 때마다 저희 말씀을 듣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애틀 온누리교회 담임을 하시면서부터는 또 팬데믹 때문에도 한국에 오실 수 없어 한 몇 년 만에 오셨습니까? 지금 5년 만에, 굉장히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콜로라도 신학교 신약학 교수 역임하셨고요. 또 미국 코스타 대표, 지금도 하십니까? 지금? 네, 지금도 미국 코스타 대표 계시고, 최근까지 이제 오늘 시애틀 온누리 교회 담임하시다가 이제 1월까지 하시고 이제 그만두셨습니다. 그 말은 지금 이분이 백수라는 뜻입니다. 백수. <laughs> 오늘 또 안 소식인데 홈리스입니다. 집도 처분하셔서 지금 창고에 넣어놓고 집도 없는, 집도 절도 없는 그 예수님의 삶을 저렇게 이렇게 문자 그대로 따라가려고 애를 쓰시는 참 귀한 분입니다. 내가 가장 존경하고 또 가장 좋아하는 신학자이면서도 목사님이신 우리 김도현 목사님, 우리 어떻게 환영할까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5년 만에 제가 왔는데요. 항상 제가 참 사랑하는 우리 <laughs> 박대호 목사님, 또 이 소명교회는 초창기서부터 얘기를 많이 들었고 또 초창기에 와서 말씀도 전하고 그래서 항상 제 마음속에 있는 너무나 귀한 교회고요. 5년 만에 와보니까 뭐라 그럴까요? 분위기가 더 좋아진 것 같고 성도님들의 얼굴에 기쁨이 넘치는 것 같아서 너무나 마음이 참 좋습니다. 특히 일부 예배 때는 굉장히 기뻐하시더라고요. 설교 짧다고. 예? 그래서 제가 나도 길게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꽤 오래 전인데요, 중국에 가서 한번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가 굉장히 더운 날이었는데 습기도 많고, 제 생각엔 그 모인 사이즈가 한 이 정도 넓이가 되는 것 같은데 그 좁은 곳에 한 500, 600명이 그냥 꽉 들어차서 이제 설교를 하라 그러는데 설교하기 전에 이미 지쳤습니다. 한 찬양을 한 3시간 정도 다 땀으로 목욕을 하면서 그렇게 찬양을 하고 저보고 올라가서 설교를 하라 그러니 또 통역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딱 1시간 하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그 중국 목사님한테 굉장히 혼나고, 이게 뭐냐, <laughs> 1시간 설교하면 어떡하냐. 그래서 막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라고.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2시간 더 하고 도저히 2시간 더 이상은 제가 체력이 딸려서 못하겠고 땀으로 범벅이 되고, 근데 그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 갈 생각 접으시고 <laughs> 저도 목사님도 그러시고 많은 성도님들이 설교 짧다고 굉장히 은혜 받았다 그러는데 긴 설교에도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굉장히 긴장하시네요. 이제 드디어. 예. 오늘 본문에는 이 시리아의 유명한 이 장군의 이야기죠. 이 나아만의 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사실 이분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밝혀지겠고요. 이분은 요즘으로 치면 오성 장군 아니면 연합 사령관 정도 되는 이 시리아의 왕이 가장 아끼는 큰 인물이고 존경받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시리아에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일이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시리아에 큰 승리를 주신 일이 있다는 의미죠. 이 열왕기 상하의 기록에서 이 이스라엘의 적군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묘사하는 것입니다. 1절 마지막 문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아만은 강한 용사였다. 또는 개역성경에서는 큰 용사, 좀 더 직역을 했는데요. 이 마이티 워리어, 이런 묘사는 군인에게는 최상의 찬사입니다. 그런데 한 문구가 더 있죠. 그런데, 아니면 더 정확하게는 그러나 그는 나병에 걸리고 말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회사 중에 하나의 이 CEO는 이 가진 재산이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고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그 회사의 주식은 천장이 없을 정도로 막 치솟아 오르고 몇백 배, 몇천 배 막 오르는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래서 너무나 잘 나가는 사람같이 보였지만, 그러나 그의 하나뿐인 아들은 자살 시도 끝에 병원에 입원한 상태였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한 교수님은 학문적으로 큰 업적을 남기고 있었고 많은 존경을 받고 있었지만, 그러나 개인적으로 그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유명한 한 여배우는 세상 부족할 게 없이 보였지만, 그러나 그녀는 아무도 모르게 앓고 있었던 불면증과 우울증이 있었습니다. 한 목사님은 20대에 교회를 개척해서 40대 초반에 이르러 미국에서도 손꼽히는 초대형 교회를 이루었지만, 그러나 그의 아내는 그를 쓰레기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삶에는 그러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그러나는 무엇입니까? 나의 그러나는 무엇입니까? 나아만은 큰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고 용맹한 장군이었지만 그러나 그에게는 나병이 있었습니다. 이 나아만의 집에는 그가 승리를 통해 획득한 많은 트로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스라엘에 쳐들어갔을 때 잡아온 한 어린 소녀가 있었고 아내의 몸종으로 부리고 있었습니다. 나아만의 집에서 종노릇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소녀는 나아만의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1절과 2절을 보게 되면 본문은 이 소녀를 나아만과 극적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 소녀는 어렸고 여자였고 약소국 이스라엘인이었고 노예였습니다. 나아만은 자유인이었고 장성한 남자였고 강대국 시리아인이었으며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보면 나아만은 꼭대기에 있었고 이 어린 소녀는 바닥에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꼭대기에 있었지만 그는 결정적으로 나병이 있었습니다. 이 고대 근동에서 나병에 걸렸다는 것은 사회에서 추방되고 결국 혼자 죽어야 하는 치료가 불가능한 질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나병이 죄와 죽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등장합니다. 나병은 인간 삶의 모든 질병과 문제를 상징하는 은유입니다. 절망스럽고 수치스럽고 감추고 싶고 아무도 진실을 알기 원치 않는 우리 삶의 그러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의 대저택에서 노예로 일했던 이 노바디 소녀를 통해서 그러나 하나님은 나아만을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소녀는 여주인에게 사마리아에 있는 한 선지자에 대해 알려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였습니다. 그분이라면 어른의 나병을 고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어린 노예 소녀의 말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소녀는 사라지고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소녀의 말을 들은 나아만은 왕에게 보고하고 왕은 나아만이 이스라엘 땅에 가는 것을 기꺼이 허락합니다. 불치병을 고칠 수 있다는데 적국이라고 할지라도 가볼만하다는 것이지요. 이 시리아의 왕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서 나아만을 보냅니다. 나아만은 많은 보물을 갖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편지를 전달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쭉 읽다 보면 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 사마리아 땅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땅에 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예언자 선지자가 있다는데, 그러면 그냥 이 나아만을 그 선지자에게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이 이야기는 시리아 왕과 이스라엘 왕 사이의 외교적인 상황으로 진행됩니다. 그런데 더 읽어보면 이야기가 더 이상해집니다. 시리아 왕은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만의 나병을 고쳐주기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무슨 선지자가 있다는데 그 사람에게 나아만을 좀 보내서 고쳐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그 이스라엘 왕에게 직접 부탁하는 형식으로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은 낙담하여 자기 옷을 찢으며 불평합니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라도 된다는 말인가? 나보고 도대체 어쩌라고 이런 요청을 하는 것인가? 이것은 필시 공연히 트집을 잡아서 전쟁을 일으키려는 흑막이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막 이 구약에 보면 이 왕들이 막 어떻게 할지 모를 때 옷을 찢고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처음부터 보면 나아만은 왕이 아닌 선지자에게 갔어야 했습니다. 드디어 엘리사가 등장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전말을 들은 엘리사는 나아만을 그냥 그 사람이라고 부르면서 자기에게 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을 나에게 보내서 엘리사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게 하십시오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엘리사가 말하는 것은 그 자를 나에게 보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알게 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철저하게 무명으로 남습니다. 나아만은 군마와 병거와 수행원들을 데리고 와서 엘리사의 문 앞에 다다릅니다. 이 엘리사의 초라한 집 앞에 당도한 시리아의 최고 장군의 수행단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9절에 보게 되면 이 나아만이 말에서 내리지도 않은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나아만 일행이 와서 그냥 서서 엘리야가 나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분명히 자기의 위용에 압도당한 엘리사가 겁에 질려서 나와 그래서 자기를 영접하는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마 이 사람은 평생 그런 대접을 받고 산 사람이겠죠. 그러나 엘리사는 나와 보지도 않습니다.
엘리사는 철저히 무명으로 남고 하나님의 능력과 뜻의 신비에 가려져 있습니다. 그는 단지 메신저를 보내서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면 병이 나을 것이라 말해 줍니다. 나아만은 분노하며 발길을 돌립니다. 적어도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나를 맞아주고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상처 위에 직접 안수하여 나병을 고쳐주어야 도리가 아닌가? 시리아에 강이 없어서 내가 여기까지 와서 이런 수모를 당하나? 다마스쿠스에 있는 그 강에 가서 씻으면 더 잘 씻어질 것 아닌가? 도대체 나 나아만을 뭘로 본 거야? 이 이야기를 읽으면 나아만은 어떻게 자기 병이 고쳐져야 하는지 잘 아는 듯 이야기하죠. 그리고 불평합니다. 그렇게 잘 알면 자기가 고치든지. 근데 나아만은 정말 이런 식으로 불평하며, 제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상상해 보았을 때 나아만이 정말 그 수행단을 데리고 와서 화가 나서 분노하면서 엘리사를 죽여버리지 않은 것이 다행일 정도로 그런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그를 그냥 가도록 놔둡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소녀 노예에 이어 이번에는 나아만의 종들이 나섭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들이 다시 한번 그를 설득합니다. 그들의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믿지 않지만 성경은 인간의 상식을 무너뜨리는 책입니다. 우리 새번역에서는 장군님 이렇게 번역을 의역을 좀 했는데요. 원문에 보면 내 아버지여, 그 당시 이 하인들, 종들이 주인을 부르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내 아버지여, 여기까지 와서 그 선지자가 더한 일을 하라고 했어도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속는 척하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시지요. 다시 한번 놀랍게도 나아만은 이 종들의 말을 듣습니다. 요단강에 가서 7번을 씻은 나아만은 어린아이의 살결 같은 새 살을 얻고 깨끗하게 낫게 됩니다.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 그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말을 돌려 다시 한번 수행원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되돌아갑니다.
근데 본문을 보면 그가 엘리사 앞에 섰다라고 하는데, 이 엘리사 앞에 섰다는 것은 이번에는 그가 말에서 내려왔고 엘리사도 집에서 나와서 이 나아만을 마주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엘리사의 종으로 부르면서 자기가 가져온 선물을 받아달라고 간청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 전반적으로 흐르고 있는 주제는 사람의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나아만과 시리아의 왕, 이스라엘 왕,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은 사람의 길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모두 힘을 가진 권력자이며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예의라 생각하고 맞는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고 도리라고 생각하고 진행되었던 그 모든 것들은 그러나 나아만의 불치병을 치유하지 못합니다. 사람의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출신의 소녀 노예와 나아만의 종들을 통해 하나님은 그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철저히 무명으로 남는데, 이 나아만의 권력과 재물, 그것도 그 엘리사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사는 하나님의 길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사람의 길과 다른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실 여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또 엘리사가 보여주는 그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 방법으로 나아만이 나았다라는 것, 더 깊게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사실 열왕기 하에 이 나아만, 적국의 장수 나아만이 나았다는 이 치유 이야기를 이 유대인 학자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아만이 치유받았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해할 수 없고 좋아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에서 예수께서 자기 고향에서 처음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을 때 누가복음 4장 27절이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예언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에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지만 그들 가운데서 아무도 고침을 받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고침을 받았다.
누가복음 4장에서 그 장면 생각나시나요? 예수님께서 그 자기가 자라난 동네 회당에 들어가셔서 두루마기를 펴서 이사야서 61장 첫 부분을 읽으시고 예수께서 바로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종, 가난한 자와 억눌린 자와 자유가 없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신 그것을 선포하시고 계속해서 이 나아만 이야기를 하십니다. 회당에 모인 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할렐루야! 우리 동네에서 정말 엄청난 선지자가 나왔구나. 너무나 설교 잘한다. 은혜가 넘치네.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그들은 화가 잔뜩 나서 분노하며 예수님을 벼랑 끝까지 몰고 가서 거기서 밀쳐 떨어뜨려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그 본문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는 놔두고 적국의 장수를 고쳐주는 하나님의 이야기 아닙니까? 로마 제국의 압제하에 있던 이 유대인들, 그 이스라엘 땅에서도 척박한 갈릴리 지방의 그 나사렛 그 동네, 정말 후미진 곳에 온갖 압제를 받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자기 동네에서 자란 이 예수, 요셉의 아들 예수가 와서 왜 굳이 나아만 이야기를 하며 자기가 어떤 사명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는지 이야기할 때 이 사람들은 너무나 기분이 나빴던 것이죠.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조선인 나병 환자들은 놔두고 일본국 장군을 고쳐주시는 하나님이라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왜 이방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구원하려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왜 우리가 싫어하는 이방인들, 외인들, 이주자들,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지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왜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원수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베푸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혐오하는 사람들을 왜 하나님이 사랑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는 대상과 방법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아무것도 아닌 노예 소녀나 장군의 종들을 통해 하나님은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또 자기의 영광을 찾지 않고 백그라운드에 무명으로 남아있기 원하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고 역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좋아하는 그 파워와 위엄과 큰 것을 뽐내는 자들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습니다. 왜 한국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는지 사무엘상 3장 첫 부분에 나오는 표현이죠. 예언도 그치고 말씀이 희귀해지고 레어해졌다. 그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우리 소명교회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정말 이 복된 교회에서 우리 박 목사님의 이 정말 말씀에 근거한 설교를 매주 들으시니까 못 느끼실지 모르지만 바깥에서 제가 보는 한국교회의 이 말씀의 상태, 이것은 정말 걱정이 될 만한, 어떤 분이 그런 표현을 하시더군요. 한국교회 설교는 아무 말 대잔치가 되어버렸다. 막 그런 표현이 나올 정도로 힘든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떠들썩한 방법으로 또 그 사랑을, 그 말씀을 전하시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조용히 전하십니다. 나아만이 노예 소녀와 종들의 소리를 무시했다면 그의 병은 낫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을 포기하고 그 작은 소리를 들었을 때 생명과 죽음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그러나는 무엇입니까? 그 그러나를 치유하는 방법은 사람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식대로 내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해결하셔야 하는 방법을 고집한다면 치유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미세한 음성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길을 택하십시오. 디도서 3장 4절과 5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나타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성령으로 새롭게 해 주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에 가서 씻어라. 그래서 깨끗해지거라. 나를 따르라. 그래서 치유받으라. 내 몸을 취하라. 그래서 하늘의 빵으로 배부르게 되어라. 내 피를 마시라. 그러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사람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찾아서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치유하셔야 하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전하셔야 하는지 마치 아는 사람들처럼 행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의 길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고 말씀을 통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미세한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곳에 세워주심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교회가 사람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오직 따라가는 그 공동체로 계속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